오늘은요, 냥코대전쟁. 오늘은 목욕탕 배틀 허깨비의 집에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어떠한 적들이 나오는지 살펴볼게요. 여기에 나오는 적들은 보스로 스승이 나오고 멍뭉이, 놈놈놈, 하이에너지, 살뭉이, 그리고 스릴러즈 이렇게 나오네요. 대결자로 왔습니다. 이번 스테이지의 딜러로는요, 가네샤 데리고 가볼게요. 그리고 좀비적은 그란돈하고 마스터로 한번 막아보고요. 그리고 검은 적은 석공양돌이로 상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방은요, 이렇게 3마리 가지고 가볼게요. 그리고 냥콤보는 우습게 보지 말라냥 일고양이 초기 레벨업하고 공격력이에요. 아이돌 지망생 요거 하나 끼우고 가볼게요. 허깨비의 집 전투 개시. 오, 놈놈놈이 많이 나오네요. 자, 강시로 한번 밟아줘 볼게요. 밟아주시고, 자, 돈도 모아봅니다. 라인은 안 밀리고 있죠? 자, 요 정도만 보내면서 돈을 좀 모아볼게요. 어우, 라인이 안 밀려요. 자, 앞으로 전진을 하는데요. 자, 성 앞에까지 왔습니다. 어우, 성체력이 깎이고 있어요. 어우, 하이에너지하고 스승 나왔습니다. 자, 이제 모두 모두 출동! 가네샤 공격해주시고, 천둥포를 쏴서 멈춰주고요. 스릴러즈도 되게 많이 나오네요. 자, 그래도 라인은 안 밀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오케이, 스승 넉백. 오, 가네샤 공업됐어요. 가네샤 공격! 자, 다시 공격. 오케이, 또 넉백.
다시 왕주먹 날려주시고, 오케이. 자, 천둥포 한방 쏴주고요. 아, 천둥포가 스승까지 안 가네요. 자, 다시 왕주먹 날려주고, 오케이. 스승 잡았습니다. 자, 살뭉이 얼른 잡아주고요. 지금 성체력 가나요? 지금 성 앞에까지 왔거든요. 깎이고 있는 성체력. 성체력을 깎아봅니다. 오케이. 허깨비의 집 클리어.